호매실역 서희스타힐스 시월 거래될 만한 매매 시세 알아보겠습니다. 삼십 평형은 오억에서 오억 오천, 삼십사 평형이 오억 삼천에서 육억 오천 정도로 거래가 가능합니다. 호매실역서희스타힐스 최근 실거래가 보겠습니다. 먼저 전용 칠사 타입 팔월, 구월 실거래가입니다. 실거래가 최고가는 오억에 거래되었습니다. 다음은 팔사 타입 구월, 시월의 실거래가입니다. 실거래가 최고가는 오억 칠천만 원, 최저가는 오억 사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호매실역서희스타힐스 부동산은 호매실 아파트 전문 부동산으로 많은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평형별 조건 좋은 매물 항상 확보하고 있습니다. 호매실역 서희스타힐스는 거주공간으로서의 완벽함을 모두 갖추고 있는 호매실 지구 인기단지로 단지 내 녹지도 풍부하고 공원 같은 조경으로 보다 쾌적하게 생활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커뮤니티 센터에는 피트니스 센터, 지엑스룸, 도서관 등 다채롭게 배치되어 편리함이 배가 됩니다. 또한 단지 바로 앞으로 수시로 운행되는 시내버스 외에도 사당 직행버스 그리고 강남 엠버스 등 다양한 노선이 운행 중에 있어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하며 신분당선도 확정되어 도보 십오 분에서 이십 분 거리로 역세권 입지입니다. 자차로 이동할 때도 호매실 아이씨 진입이 용이한 쾌속 교통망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매물 많이 갖고 있으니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주세요.